다음 문제 준비가 됐습니다. 클릭. 사이버 사이버.
아, 이거 100% 이거 100% 퍼포먼스 있어.
나는 심장이 없어. 나는
이거 뭐더라?
태연 MBC 가요대제전.
태연. 몇 년도입니까?
그걸 어떻게 맞춰?
맞춰.
아!
3, 2, 1.
형 나왔을 때구나. 형 나왔을 때구나.
3, 2, 1.
형 나왔을 때구나. 형 나왔을 때구나.
천.
천?
1010회.
1900?
10회. 재준.
재준.
제주 오빠 가.
재준.
2016 MBC 가요대제전.
1900.
16년 실패.
태연
태연.
대제전이야?
2018 MBC
아니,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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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다운, 다운.
More, more, more,
완전 다운.
형!
표.
2010년 10년.
2012.
more, more,
다운.
다음.
more.
태연 2008.
태연. Up.
태연 2011.
태연. 다운.
피오!
표. 다운.
피오!
표.
2009 MBC 가요 대저제 체제 저제 체제 제 체제 제 체제.
Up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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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p.
2010! 자, 재준!
재준 빨랐어요. 재준 빨랐어요.
2010 MBC 가요대제전.
정답입니다. 아. Volume up, volume up.
무서워.
오! 오! 야, back tumbling 나옵니까? Back tumbling 나옵니까? Back tumbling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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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공!